안녕하세요. 리코마 미니어처입니다. 제가 오늘은 안내 방송 하고 마칠 거예요. 그냥 간단히 안내 방송. 제가 영상을 찍다 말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시간을 정해 놓으려고요. 월화수목은 영상, 월화수목 토는 제가 영상을 찍기로 결심했고요. 금요일하고 일요일날은 안 찍을게요. 월화수목 토 이렇게 알겠고요. 토핑함 소개는 제가 했던 거랑, 제가 올렸던 거랑 똑같은 거 올리잖아요. 토핑함 소개라든지 미니어처 소개라든지 그 점은 진짜 죄송하고요. 그리고 토핑함 제가 많이 만들고 미니어처도 많이 만들어서 여러분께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리코마 미니어처의 안내방송이었습니다. 빠이!